Yo, get it, yo, let's go get it, cartureman. Yo. 오랜만입니다. 오늘이 사실은 시즌 투에서 첫 자동차 리뷰 촬영. 요새 진짜로 뭐 별별 일 없어서 너무나 심심하고 했는데 제가 전화를 받아서 진짜로 무시무시한 자식을 리뷰해달라고 그래서 오늘 여기 왔는데 이 자동차를 조금 설명하자 하면은 여러분들 그냥 보세요. Let's get it. 이 자동차는 바로바로 ferrari 이백육십육 지티비입니다. 처음으로 페라리에서 브이식스하고 하이브리드. 근데 사실은 페라리에서 육 기통 처음은 아닙니다. 사실 이 자동차가 왜 이름이 이구육이냐 하면 이 점 구 리터의 식스실린더. 역사를 보면은 천구백육십칠 년도부터 칠십사 년도까지 페라리에서 dino라는 자동차를 만들었었죠. 그 자동차 후속으로 이 자동차가 나오는데 사실 또 요거를 또 역사를 또 얘기한다면은 칠십오 년도서부터 팔십오 년도까지 삼공팔, 팔십육 년도서부터 팔십구 년도까지 삼이팔, 그리고 그 후로 또 삼사팔, 삼오오, 그 다음에 삼육공, 사삼공, 사오팔, 사팔팔, 그 다음에 에프에이트 Tributo 그 후로 나온 게 요겁니다. 사실 페라리에서 it's the base 하지만 제일 많이 떡밥 주는 자동차죠. 딱 보시면 색깔도 되게 이쁘고 거의 뭐 풀 옵션입니다. Heritage 시리즈로 해갔기 때문에 가격이 오억 정도 되는 자동차인데 이 자동차를 오늘 섭외해주기 위해서 한 친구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 사람 알아요. Yo, let's get it, John.
안녕하십니까. 저는 씨제이 대한통운 슈퍼레이스의 감독 겸 드라이버로 있는 권형진 선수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해 주세요.
이구육 지티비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페라리의 midship, 그다음에 이천구 년서부터 사오팔, 사팔팔, 트리뷰토까지가 딱 그 한 세대인데 이제 완전 저매연으로 유로 식스 기준으로 맞춰서 터보차저 하이브리드 엔진의 그 내연기관의 감성을 내가 볼 때는 하나도 그 버리지 않고 가장 기술이 많이 들어가고 감성적인 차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자동차는 사실상 이 점 구 리터의 브이식스이기 때문에 아, 뭐야, 페라리가 브이식스라는 거 사실 어쩔 수 없습니다. 요새는 또 여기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자동차가 더 가벼워졌죠. 그죠?
지난 세대보다는 조금 더 무거워요. 왜냐하면 배터리 팩도 있고 전기 모터도 있고 엔진도 있기 때문에.
마력수는?
마력수는 팔백삼십 마력인데 육 기통 터보에 육백육십 마력 정도, 전기 모터가 백육십 마력 좀 더 넘는데, 지난번 뭐 난 자연흡기가 좋아, 아, 터보라서 싫어, 아, 이거 하이브리드가 싫어, 이런 생각이 싹 없어지게 하는 자동차입니다. 확실합니다.
딱 봤을 때 디자인도 보면은 클래식한 천구백육십 년대 때 레이스 자동차, 왜 옛날에 번개호 스피드 레이스를 보면은 나왔었던 자동차들 있잖아요. 딱 라인도 너무 예뻐요. 뒤에도 엔진 자체가 더 작아졌기 때문에 그것도 the placement is lower. 그리고 뒤도 빠지는 거 보세요. 지금 보면은 aerodynamics가 어디서부터 되냐면 여기 앞에서부터 눌러주기만 하는 게 아니고 옆으로 뱉어내갖고 여기를 딱 잡아줘요. 여기 와서 또 일로는 또 cooling, but also aerodynamics. 해갖고 여기로 와갖고 여기서 또 눌러주면서 여기 조금 보면은 옆에서 보면 이 ducktail처럼 조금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포드 지티, 옛날 포드 지티, 그 당시 자동차들과 통일성 있게 디자인 보면은 전 조금 더 클래식해지고 너무 futuristic하지 않고 옛날에 그 레이서 자동차들 from the sixties 그런 feel이 좀 있고, 그리고 또 요건 또 heritage 패키지이기 때문에 all the pinstriping and the colors 요렇게 하려면 또 무슨 다른 패키지를 얹혀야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아세토 피오라는 패키지를 넣으면은 이 decal만 바뀌는 게 아니라 차고도 좀 낮아지고 서스펜션도 좀 hard해지고 실내 bucket seat도 그렇고 도어 패널 이런 데도 경량 카본으로 전부 다 다 해놨더라고요. 보니까.
이 실제로 진짜 참 대단하신 게 페라리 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빨간색을 사는데 이분은 내가 맨 처음 봤을 때 혹시 이케아 아니면 그 베스트바이에서 spawn을 했는지, 이케아하고 베스트바이 감성이 있지만은 사실 딱 봤을 땐 진짜로 옛날 그 당시 heritage 느낌이 들어요.
어, 이케아 어, 감성 있는 것 같아.
엔진 자체가 it's low.
모든 자동차 회사도 그렇고 엔진 무게를 다 떨어뜨려서 낮추면 낮출수록 좋은데 이제 그게 한, 한계점이고 기술적으로나 비용적으로 실현을 시킬 수가 없는 부분인데 이 차를 딱 보면은 터보차저임에도 불구하고 <laughs> 엔진이 많이 땅으로 꺼져 있어요.
거의 뭐 바닥에 있는 거, 이 엔진이 어떻게 이렇게 밑에 있는 것도 생각을 하게 되면은 자동차 옆에서 보면 프로필이 되게 낮은데도 불구하고
무게 중심이 진짜 많이 낮아요. 이 스테빌 봐도 원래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 이 밑에 있잖아. 이게.
와,
이 엔진은 우리 또 우리가 좋아하는 포르쉐 하면은 박서 엔진이 생각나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이제 flat six지만 얘는 약간 특이하게 육 기통인데 박설처럼 생긴 백이십 도 flat이 이거면은 쭉 이렇게밖에 안 떠 있어. 그러면 엔진이 이렇게 있고 그 위에 터보차저가 위에 있는 거예요.
딱 여기 여기 있잖아요. 딱 보시면.
여기 딱 보면은 이 위에 있고, 이게 장점이 뭐냐면은 무게중심은 낮추고 터보의 효율성을 훨씬 높일 수가 있는 거지. 왜냐하면 터보하고 엔진으로 가는 파이프 거리가 짧아지고 터보렉도 많이 줄고 무게적인 부분도 많이 줄일 수 있고 무게 중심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천재적인 개발이라고 나는 인정을 좀 해주고 싶어요.
맞아요.
자연흡기에서 터보로 왔을 때, 터보에서 하이브리드 왔을 때, 그때 우리가 하나씩 뭔가를 잃는다고 생각해서, 형은 자연흡기를 좋아하잖아.
저는 자연흡기를 좋아하지만 또 터보에 대한 매력이 있기 때문에 쑥 빨려 들어간 매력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좋아하는데 하이브리드에서는 제가 조금 좀 이렇게 됐었었죠. 하지만 요거를 보고
아, 이거는 자연흡기에서 터보 엔진을 올 때는 우리가 좀 싫어했던 부분은 일 차적으로 소리, 두 번째는 터보렉, 그 다음에 알피엠을 많이 못 쓴다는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자연흡기, 자연흡기 얘기하는데, 일단 이 차는 dead zone이 팔천오백 알피엠이에요. 팔천오백 알피엠은 일반적으로 쓰는 자연흡기보다 많이 높은 알피엠 수준이고, 소리가 솔직히 말해서 팔 기통, 좀 과장 표현을 하자면 십이 기통 자연흡기의 소리가 난다고 해도 과연이 아닐 정도예요.
많이 높죠. 포르쉐는 머플러에서 나는 게 아니고 엔진에서 그 mechanical 우리가 좋아하는 기계적인 소리지만 페라리는 옛날서부터 they orchestrated the sound. 거의 뭐 연주하는 식 마후라로 빼어나는 소리를 옛날서부터 만들어낸 사운드입니다. 거의 뭐 에프원 자동차나 아니면 오토바이처럼 왕왕 하는 소리를 만들어낸 건데 이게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나는 그 소리가 떨어질 줄 알았더니 전혀 아니에요.
와, 전혀. 아, 이 문 여는 것도 열고 닫는 것도 와, quality가 너무 좋아졌어.
문 여는 것도 솔직히 해서 요거 요거 손가락을 야, 요거 조그만 스크린 있는 거 이거 와, 요거 요, 여기도 되게 it's integrated and so nice.
아니, 이 말이 돼 이게? 저게 되게 비싼 옵션이야, 형. 저
와, 요 이 옵션이 뭐예요?
그 이제 조수석에서 알피엠이라든지 뭐 속도라든지 이 정보를 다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옵션이지.
그러니까 얘는 이거는 조수석에 있는 사람도 볼 수 있게끔 여기나.
조수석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지.
야, 이건 나, 나, 난 좀 이기적이라서 나 조수석을까지는 이거 얼마예요, 이 옵션이? 근데 요런 거 자체도 다 스쿠데리아 shield, yellow brake calipers, ceramic brakes 요런 거 자체가 다 옵션이기 때문에 하나하나씩에 진짜 돈이 많이 들어간 차네요. 와. 야, 이제는 뭐 그냥 그냥 컴퓨터 게임 같이 했는데 솔직히 불편해요. 불편하긴 불편해. 앉았을 때 막 요건 진짜 조그만 사람을 위해서 만든 건지 되게 작긴 하지만 딱 잡아줘요. 이 자동차가 작아졌다고 말하는 게 이해가 안 가는 이게 look at the leg space.
Exactly. 실내 space가 훨씬 더 커진 느낌이에요.
그 느낌 자체가 ergonomics를 생각을 되게 많이 한 게 여기에 있는 이 창문 자체도 이게 여기까지 오지 않고 여기서 멈추지만 이게 이게 길기 때문에 탔을 때 전혀 답답하지 않고 통 트여 있는 느낌.
와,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아.
그리고 또 여기 있는 dash, my view에서 저기 대시 끝까지 엄청 길기 때문에 다리가 하나 이렇게 쭉 뻗을 수 있을 정도로 꽉 막혀 있는 느낌이 아니고 텅 트여 있는 느낌이 들어서 wow, really really impressive.
일 미터, 일 미터.
Look at that. 그리고 또 headspace headspace도 엄청 좋아요. 이건 그리고 또 이런 것도 다 완전 다 full carbon fiber package.
So nice.
그리고 또 요 paddle shift 커진 것 봐.
아, 요건 옵션입니다.
아, 와, 이 extension은 좀 있으면 그냥 아예 동그란 도나스를 만들어 버리지.
Extension.
이건 이거 그냥 훌라후프처럼 열나 커요. 요- 요거 한번 좀 열어줘봐. 이것도 frunk space는 아마 얘가 나 지금 궁금한 게, 아, 그리고 trunk space도 사실은 나쁘지 않아요. 이 자동차는 이것 때문에 사는 건 아니지만 이거 자체도 있다는 것 자체가 감사한 거죠.
와, 근데 진짜 괜찮다 이거. 야, 그리고 여기 옵션들 끝이 없어. 이게 다 옵션 옵션이잖아 이게. 이게 이 차에 들어가 있는 옵션인데 두 페이지야, 두 페이지.
자, 일단 그러면 우리 한번 이 괴물을 Let's get it. 후.
원래 Manettino 스위치 있잖아 여기.
그렇지.
뭐 wet 모드 있고 스포츠 모드 있고 뭐 레이스 모드, city off, traction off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 그 중에서 여기 왼쪽에 이렇게 보면은 이거 터치를 누르면 qualifying mode라고 있고 그러면 이렇게 이게 충전이 되네 밑에서.
와, 다 터치야.
그 다음에 여기도 퍼포먼스 모드가 있고 이제 하이브리드 모드가 여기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브이 모드. 전기 모드로만 이렇게 가는데
여기서 이 조수석에 와,
이봐. 이거 우리는 지금 이브이 only 모드로 가고 있어요, 지금.
지금 몇 마력이지 그게?
백육십육 마력인데 토크가 이제 instantaneous.
Instantaneous, direct, direct.
어, 어, 그러니까, 어.
그리고 서스펜션도 진짜 짱짱한데 너무 rough하지가 않아.
와, 근데 어떻게 이런 주행 질감이 나오지? 그냥 전기차 같아.
전기차니까 지금은. 야, 근데 저 진짜 자동차가 it feels so solid.
Very solid.
다른 페라리 같지 않아.
와.
옛날 페라리는 뭐 저리 가. 어, 이 차하고 완전 하늘 땅 차인 것 같아요.
와, 너무, 너무 좋은데? 와, 나 지금 계속 이브이 모드야, 이게.
Wow. 야.
No engine.
야. 와. 야. 롤러코스터.
one sixty-six horsepower.
네.
자, I'm in hybrid mode now.
그치.
엔진 들어왔지, 이제.
Nice. 와. 와. 야. 야. 터보 들려 이거.
그치? 자, 이거는 이제 하이브리드 모드니까 지금 충전도 막 되는 게 보이는데 pure performance 모드를 놓고 타볼게.
와. 야. <laughs>
와,
롤러코스터, man.
되게 많이 변했다. Driving dynamic이 너무 많이 변했어. It's very smooth.
It's very, very smooth. 되게 부드러워.
와, 소리는 좋은데 그 팔기통에서 주는 그 소리는 아닌 것 같아.
팔기통은 이거는 와, 와, 팔기통은 와, it's a screams.
The sound is like funneling through something.
그만 그 내 말이 말.
Yeah, it's like it's funneling through.
좋게 빨대로 와 하는 것 같고 팔기통에는 와 이거 그냥 그냥 소리 질러 버려. 이거 봐. 아, 그래도 뭐 좋아. 야, 트랜스미션 변동이 되게 부드러워졌어.
이게 너무 많이 부드러워졌어.
It's almost like fake.
그렇지.
Almost 가짜 같아.
어, 어, that's what I say. 약간 시뮬레이션?
Yes.
플레이스테이션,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거 그런 거?
Right.
어, delay가 좀 있네.
It's all computer generated, so it's almost fake.
어.
너무나도 거의 가짜 같은데 그만큼 부드러웠어. 와, <laughs> 나 조금 밟았어.
그러니까 터보의 그 구간에서 전기 모터가 힘을 딱 주고 보완을 해주는 것 같아.
내가 아는 페라리 아니야, 이 차는. 다른 차 같은데? 그리고 이 steering에 나 이제 무슨 말인지 steering 되게 light light하고 되게 가벼워.
Very direct. 어, 되게 direct. 좀 더 빨리 타보면 알겠지만 내 손으로 앞바퀴를 이렇게 돌리는 그 정도의 direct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어.
Wow, that's like listen, 그 서스펜션 봐 느낌 이런 데 가도 이게 더 부드럽게 만들어졌어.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턴 할 때는 느슨한 게 아니고 요런 거, 요런 이런 출력 받을 때 되게 it's very smooth.
근데 원래는 이 차가 페라리를 보면 이거보단 더 편안한데 아세토 피아노 패키지가 있기 때문에 서스가 좀 더 hard하대. Normal 이구육을 타면은 되게 편하, 되게 부드럽대 차가. 이거보다는 훨씬 더 부드럽대.
Oh no, I like this. I like this. Cartureman! Yo, get it, yo, let's go get it, Cartureman. 아, 이 멋진 차를 한번 운영해봤는데 결론 내린 거는 와, Ferrari, you've come a long way. 진짜로 먼 길을 온 것 같아요. 이 자동차를 오늘 타보고 느낀 거는 지금 한 몇십 년 동안 차를 완벽하게 만들었다는 걸 오늘 느꼈어요. 처음으로 페라리 탄다면 이 차 내가 진짜로 완전 이렇게 해주실 거예요. 왜냐면 옛날에는 야생마를 내가 잘 다듬어서 딱 탔을 때 부드럽게 탈 수 있는 사람이 운전 잘하는 사람이다 했는데 이 차는 야생말이 아니고 벌써 다 다듬어져서 나온 차. 서스펜션은 hard하지만 그 코너 만약에 빼죽한 모서리가 있다면 탁 박으면 앞잖아요. 딱딱딱딱. 얘는 거기다 조금 코팅을 해갖고 땅땅땅땅 하는 이런 느낌을 주는 자동차.
좀 많이 완벽해지고 충격도 좀 많이 없어지고.
그리고 얘는 팔 기통이 아닌 육 기통 자동차 하이브리드 모드를 했는데도 이렇게 운전을 할 수 있고.
그렇지. 옛날에는 그게 없었잖아. 뭐 매연 규제라든지 소음 규제 이런 게 좀 더 자유로웠는데.
그렇죠. 지금 너무 빡빡해진 상태에서 거기에 맞춰서 많이 희생하지 않고 이 정도로 자동차를 만들었다는 건 페라리한테 박수 쳐줘야 되는 거예요.
아, 진짜.
진짜로 완벽한 자동차를 만든 것 같고 디자인, quality, build quality 모든 거 거의 완벽해졌기 때문에 이 자동차 저는 십 점 만점에서 한 구 점을 줄 텐데 어땠어요, 오늘 이거 차?
아, 나는 no question. 그래서 나는 십 점 만점에 구 점 오 점.
아
일단 만듦새가 너무 좋아졌어.
<laughs> 맞아요. 자, 일단 어, 오늘 너무나도 이 차주한테 너무 thank you very much. 우리 구독자 여러분 어, 오늘 좀 즐거웠으면 좋겠네요. Anyways, thank you very much. 그리고 또 우리 앞으로도 더 많은 자동차들 리뷰하고 뭐 car meet도 가고 튜닝 할 테니까 follow, like, subscribe, 댓글 많이 써주고 뭔지 알지? Call us and we'll be on the count of three. One, two, three, bam!
Bam!
Woo!